안녕하세요. 자유지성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진짜 돈인 본원통화를 팽창시켜 자산의 가격, 그리고 집값을 상승시키는 신용화폐의 비밀에 대해 공부했죠. 지난 영상을 못 보신 분을 위해 간단히 요약하며 시작하겠습니다. 돈을 찍어내는 발권력을 가진 중앙은행이 공급한 진짜 돈을 본원통화라고 했죠. 우리나라의 중앙은행은 한국은행이다. 그리고 중앙은행이 시중은행에 본원통화를 공급하면 은행들은 대출을 통해 신용을 창조하며 본원통화보다 훨씬 많은 통화를 시중으로 유통시킨다. 이처럼 본원통화를 기초로 시중은행에 의해 유통되는 통화를 신용화폐라고 한다. 우리나라의 경우 신용화폐의 양은 본원통화 대비 무려 15배에 달하며 지금 이 시간에도 통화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늘어난 통화량은 사상 최대를 기록하고 있으며 통화량이 늘어나면 자산의 가격이 상승하는 화폐 수량이론에 따라 집값 상승으로 연결된다. 우리는 재정적자와 현금복지에 중독되어 전례 없이 돈을 풀어대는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에 의한 역사상 최고의 통화량 팽창 시기를 맞이하고 있다. 그리고 통화량이 늘어날수록 현금의 가치는 계속 떨어지고 자산의 가격은 계속 상승한다. 따라서 자산 인플레이션을 헤지하기 위해 우리는 현금을 은행에서 인출해 자산을 매입해야 자산 인플레이션의 피해자가 되지 않는다. 오늘은 이와 같은 신용화폐 이론을 기초로 여러분의 저축이 집값에 미치는 영향과 부의 레버리지 효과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돌이는 5년 동안 열심히 일해 현금 1억 원을 모았습니다. 종잣돈을 모아 부동산 재테크를 고민하던 갑돌이는 친구 라이트를 만나 상의를 하게 되죠. 친구 라이트는 법인과 임대사업자의 물량이 쏟아지니 부동산은 절대 안 된다고 충고하며 갑돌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양도세가 가장 저렴한, 특히 오래 파는 것이 가장 핵심이다 라는 거죠. 법인 이미 막혔고, 자, 다주택자들 빠져나갈 공간 없다. 결론, 집값 폭락합니다.
친구 라이트의 말을 들은 갑돌이는 집을 사서 폭락하면 어쩌나 며칠간 잠을 못 이루며 고민하죠. 결국 부동산 재테크 계획을 접고 현금 1억 원을 2%의 이자를 주는 은행에 예금하기로 합니다. 예금자 보호법상 은행이 파산해도 한 개의 금융회사에서 5천만 원까지 보장을 받는다고 하니 두 개의 은행에 각각 5천만 원씩을 예금하기로 합니다. 그래서 갑돌이는 광수은행에 5천만 원, 도봉은행에 5천만 원을 예금하죠. 경제위기가 일어나 집값이 폭락하고 은행이 파산하며 뱅크런이 일어나도 원금이 보장된다니 마음이 놓입니다. 같은 시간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었던 갑순이와 갑자는 커피숍에서 친구 아포유에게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갑순이와 갑자는 같은 직장에서 3년간 열심히 일해 각각 5천만 원씩을 모았지만 아파트를 사기에는 돈이 부족했죠. 그래서 갑순이와 갑자는 친구 아포유를 불러 재테크를 어떻게 할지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친구 아포유는 갑순이와 갑자에게 이렇게 충고하죠.
결국은 전세가는 계속 상승해 갈 거란 말이야. 이러한 혼란 현상이 앞으로 2년간은 계속 더 지속될 텐데 그 2년 동안 전세가가 얼마나 오르겠어요. 그런데 전세가율이 매매가 대비 뭐 200% 그렇게 갈 수가 있나? 그렇게 갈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엔 매매가를 갖다가 같이 밀어 올리는 겁니다.
몸살 감기에 걸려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데도 소중한 충고를 해주는 친구 아포유에게 갑순이와 갑자는 큰 감동을 받았죠. 재테크를 결심한 두 명의 여인 갑순이와 갑자는 아직 불인이지만 전세 가격은 연일 폭등하고 전세 물량이 없다는 사실 하나만은 분명히 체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을 밀어올린다는 친구 아포유의 충고에 따라 집을 사기로 결정하죠. 하지만 5천만 원으로 집을 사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죠. 고민하던 갑순이와 갑자는 친구 아포유의 링크를 타고 자유지성이라는 채널을 알게 됩니다. 자유지성은 영상에서 지금은 신용화폐 시대라며 신용에 대해 설명했죠. 신용이란 현재의 능력을 바탕으로 미래의 소득을 올릴 가능성을 현재로 가져오는 것이다. 신용을 통해 내가 미래에 얻을 소득을 현재로 가져오는 행위가 곧 대출이다. 신용을 통해 미래의 가능성을 현재 금융으로 활용하는 사람이 재테크의 승자가 된다. 갑순이와 갑자는 영상을 본 후 서로를 바라보며 말합니다. 우리 둘 다 신용 1등급이잖아. 빚은 나쁜 것으로만 알았는데 내가 가진 능력으로 미래에 얻을 돈을 현재로 끌어오는 게 신용이라니, 그럼 우리가 가진 미래의 가능성을 지금 쓸 수 있다는 거잖아. 더군다나 대출이자는 역사상 최저래. 대출이자는 3%인데 인플레이션을 고려하면 실질적으로는 돈을 이자 없이 빌리는 것과 똑같대. 그리고 집을 사서 장기 보유하면 반드시 오른대. 비록 그녀들은 불인이었지만 주저하지 않았죠. 다음날 갑순이는 주거래 은행인 광수은행으로, 갑자는 도봉은행으로 달려갑니다. 갑순이는 광수은행에 가서 신용대출을 신청합니다. 하지만 광수은행이 돈을 빌려주려면 은행이 보유한 예금이 있어야겠죠. 마침 광수은행에는 전날 친구 라이트의 충고에 따라 갑돌이가 예금한 5천만 원이 있군요. 광수은행은 갑돌이가 넣은 5천만 원의 예금 중 지급준비금 10%인 500만 원을 남겨놓고 4,500만 원을 갑순이에게 대출해줍니다. 같은 시간 갑자도 도봉은행에 가서 대출을 신청합니다. 도봉은행 역시 대출을 해주려면 보유한 예금이 있어야겠죠. 마침 도봉은행에도 전날 갑돌이가 예금한 5천만 원이 있습니다. 따라서 도봉은행은 갑돌이가 넣은 5천만 원 중 지급준비금 10%인 500만 원을 남겨놓고 4,500만 원을 갑자에게 대출해줍니다. 이제 갑순이와 갑자는 각각 모아놓고 있던 5천만 원에 대출금 4,500만 원씩을 더해 9,500만 원의 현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한 시드머니가 만들어진 것이죠.
갑순이와 갑자는 경기 서북부의 대장, 일산이 저평가되었다는 판단 아래 일산 후곡마을 학원가와 가까운 아파트를 전세를 끼고 사기로 합니다. 갑순이와 갑자는 후곡마을 16단지 32평 아파트를 5억 8천에 매입하고 5억의 전세를 놓게 되죠. 5억의 전세금 더하기 신용대출 4,500만원 더하기 자기자본 3,500만원을 합해 매매대금 5억 8천만원이 마련됩니다. 남은 1,500만원으로는 취등록세와 부동산 수수료 및 법무사 비용, 세입자가 요청하는 수리비용 등 각종 비용을 충당하기로 하죠. 갑순이와 갑자는 다짐합니다. 일단 전세를 끼고 아파트를 사둔 후에 열심히 일을 해서 대출을 갚아나가자. 나중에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으면 입주해서 좋은 학군지에서 공부를 시키자. 미래를 생각하니 기분도 좋고 행복해집니다. 성인 남녀들의 꿈이 내 집 마련이라는데 지금은 당장 돈이 부족했지만 내가 가진 가능성과 능력을 인정받아 미래의 소득을 현재로 끌어오는 신용이 있었기에 내 집 마련이 가능했던 것이죠. 이제 갑돌이와 갑순이, 갑자, 그리고 은행에 일어난 경제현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갑돌이는 1억 원을 광수은행과 도봉은행에 각각 5천만 원씩 나눠서 예금해 1년에 2%의 이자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을 고려하면 갑돌이의 실질 수익은 제로가 되죠. 그리고 광수은행은 갑돌이가 예금한 5천만 원의 현금이 있었기에 갑순이에게 대출을 해줄 수 있었죠. 도봉은행 역시 갑돌이가 예금한 5천만 원의 현금으로 갑자에게 대출을 해줄 수 있었습니다. 대출을 통해 은행은 갑순이와 갑자에게 각각 3%의 대출이자를 받습니다. 결국 은행들은 갑순이와 갑자에게 3%의 대출이자를 받아 갑돌이에게 2%의 예금이자를 주고 1%의 마진을 먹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많이 들어온 경제용어 예대 마진이라는 개념이죠. 은행은 예금이자와 대출이자의 차이인 예대 마진을 통해 이익을 얻는 겁니다. 이처럼 대출이자 3%를 받아 2%의 예금이자를 주고 남는 1%의 이익을 먹는 예대 마진이 바로 은행의 주된 수입원이죠. 갑순이와 갑자는 자기 자본 3,500만 원에 신용대출 4,500만 원을 더해 전세금 5억을 끼고 5억 8천만 원의 자산을 구입했죠. 5억 8천만 원의 자산을 구입하는데 자기 자본이 3,500만 원, 각종 비용을 포함하면 자기 자본이 5천만 원밖에 들어가지 않은 겁니다. 이처럼 지렛대를 이용해 자기 자본 대비 큰 자산을 굴리는 것을 경제용어로는 레버리지를 이용한다고 말합니다. 레버리지는 지렛대라는 뜻이죠. 지렛대를 이용해 적은 힘으로 큰 물체를 들어올릴 수 있는 것처럼 금융에서도 적은 자기 자본으로 큰 자산을 살 수 있다는 의미의 경제용어가 바로 레버리지입니다. 갑순이와 갑자는 신용을 활용해 미래에 받을 소득을 현재로 끌어왔고 부족한 자본은 세입자의 전세금이라는 사적 금융을 통해 조달했습니다. 이처럼 은행의 신용 창조 시스템으로 4,500만 원을 조달하고 전세금의 사적 금융 시스템으로 5억 원을 조달하면 자기 자본 3,500만 원만 있어도 5억 8천만 원의 자산 구입이 가능한 겁니다. 물론 사례에서는 각종 비용을 합쳐 5천만 원을 투자한 것으로 가정했습니다.
이처럼 갑순이와 갑자의 내 집 마련은 신용을 통한 은행금융과 전세금을 통한 사적 금융이 있었기에 가능했죠. 먼저 신용을 통한 은행금융은 갑돌이가 은행에 예금을 했기 때문에 대출이 가능했습니다. 은행은 여러분의 예금으로 신용을 활용하고자 하는 사람에게 대출을 해주는 것이죠. 여러분의 예금이라는 재원이 없다면 은행의 신용창조 시스템은 작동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갑순이와 갑자는 은행에 예금을 해준 갑돌이의 덕을 본 것이죠. 따라서 친구 라이트의 말을 듣고 예금을 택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신용 시스템을 이용해 자산을 구입하는 사람들이 자산 인플레이션의 이익을 보게 됩니다. 다음으로 갑순이와 갑자는 전세입자가 있었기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었죠. 자기 자본 5천만 원에 신용대출 4,500만 원을 더해봐야 집을 살 순 없습니다. 하지만 부족한 돈을 전세금이라는 사적 금융으로 조달할 수 있었기에 갑순이와 갑자는 집을 살 수 있었죠. 전세입자의 전세금이라는 재원이 없다면 매수인의 사적 금융 시스템은 작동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갑순이와 갑자는 전세를 택한 세입자의 덕을 본 것이죠. 따라서 친구 라이트의 말을 듣고 전세를 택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전세금의 사적 금융 시스템을 이용해 자산을 구입하는 사람들이 자산 인플레이션의 이익을 보게 됩니다. 시장에 전세를 택하는 수요자는 많지만 정부의 임대차 3법으로 인해 전세 공급은 급격히 줄어들고 있죠. 따라서 전세는 씨가 마르고 전세 가격은 폭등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세를 끼고 집을 사겠다는 결단을 하는 사람에게는 지금이 내 집 마련에 좋은 기회가 되죠. 또 향후 전세 공급과 신규 주택 공급이 단시간에 늘어날 수 없으므로 정부의 대책 마련이란 사실상 불가능하게 되고 결국 수요는 많은데 공급의 씨가 말라 올라간 전세 가격은 매매 가격을 밀어올리게 됩니다. 따라서 신용과 전세금이라는 금융 시스템을 이용해 아파트라는 자산을 구입하는 사람에게는 자산 인플레이션을 통한 집값 상승의 레버리지 효과가 본격적으로 작동하게 되죠. 갑순이와 갑자는 자기 자본 5천만 원으로 5억 8천만 원의 아파트 자산을 구입하는데요. 최근 3달 만에 5억 8천에서 8억까지 오른 김포 한강 메트로자이의 사례는 자산가격 상승의 힘을 잘 보여줍니다. 8월부터 김포 지역의 아파트 상승률은 6.18%였죠. 하지만 아파트 값은 5억 8천에서 8억으로 뛰었습니다. 아파트 상승률은 전체 아파트 시가총액 대비 거래된 아파트의 상승액이 더해진 시가총액을 비교하기 때문에 누적으로 5 내지 6%가량의 상승이 나오면 개별 단지는 6억의 아파트가 8억으로 뛰어 30% 이상의 상승이 나오게 되죠. 집값 상승률 계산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집값 변동률 계산법과 집값 통계의 함정이라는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부동산의 레버리지 효과와 주식 투자의 수익률을 비교해 보도록 하죠.
여러분이 자기 자본 5천만 원을 주식에 투자했다고 가정합시다. 주식으로 100%의 수익을 올리면 5천만 원을 더 벌 수 있죠. 하지만 100%의 수익을 올리려면 몇 년이 걸릴까요? 세계 최고의 투자자 워렌 버핏의 연평균 수익률은 18.8%입니다. 그럼 워렌 버핏의 연평균 수익률 18%로 원금이 2배가 되는 데는 얼마가 걸릴까요? 우리는 이전 영상에서 원금이 2배가 되는 데 걸리는 시간을 계산하는 공식인 7위의 법칙을 배웠었죠. 71을 연평균 수익률로 나누면 원금이 2배가 되는 데 걸리는 시간을 구할 수 있다. 따라서 연평균 수익률 18%로 원금이 2배, 즉 수익률 100% 달성에 걸리는 시간을 구하려면 71을 18로 나누면 된다. 72 나누기 18은 4가 되므로 투자의 전설 워렌 버핏은 자기 자본 5천만 원을 1억으로 만드는데 4년이 걸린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갑자와 갑순이가 자기 자본 5천만 원으로 올해 매수한 5억 8천만 원의 후곡 16단지 아파트는 1년 뒤에 얼마가 되어 있을까요? 보수적으로 2021년 말에는 6억 5천 정도가 되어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따라서 1년 만에 7천만 원의 차익을 거두게 되죠. 상승률로는 약 9%의 상승이 되는데요. 이것이 바로 큰 눈덩이를 굴리는 자산의 힘이죠. 자기 자본 5천만 원으로 5억 8천만 원의 아파트를 살 경우 9%의 상승은 7천만 원의 이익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연수익률 9%일 경우 주식 투자로 원금 5천만 원이 2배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8년이라면 아파트의 경우 1년 미만으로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예금을 택한 갑돌이와 아파트 자산 구입을 택한 갑순이의 운명이 어떻게 달라졌는지는 내년 말이면 증명이 될 겁니다. 분명한 것은 시간이 흐를수록 지렛대라는 레버리지 효과를 이용한 갑순이와 갑자의 부가 갑돌이에 비해 압도적으로 크게 늘어날 거라는 점이죠. 같은 5천만 원의 자기 자본이 들어가지만 5천만 원의 주식 투자에 비해 5억 8천만 원의 부동산 투자는 레버리지로 11배 큰 공이 굴러가죠. 따라서 수익도 11배 크게 돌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부를 이루고 부자가 되려면 우선 작은 종잣돈을 모으고 레버리지를 이용해 큰 공을 굴리는 경제적 지혜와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한편 레버리지를 쓰면 위험성 또한 커지므로 안정성 있는 투자가 요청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본주의 135년 역사상 가장 안정적인 수익을 준 자산이 부동산이라는 점 역시 살펴봤었죠. 하지만 여러분이 레버리지 효과를 위해 신용, 즉 대출을 활용할 수 있는 고정적인 직업이 아직 없을 수도 있겠군요. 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은행의 신용 시스템은 신용 등급이 필요하지만 전세금이라는 사적 금융에는 신용 등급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이죠. 세입자가 집주인의 신용 등급을 확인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자산 인플레이션에 대비하기 위해 아파트를 구입할 때 여러분은 전세금이라는 사적 금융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전세 물량이 씨가 마르고 전세값이 폭등하는 현재와 같은 상황에서는 은행금융보다 전세금이라는 사적금융을 이용하는 것이 유리하죠. 전세를 들어오는 세입자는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 전세금을 충당합니다. 따라서 전세를 끼고 집을 살 경우 집을 사는 매수자는 세입자의 전세자금 대출이라는 신용을 활용해 집을 사는 셈이 되죠. 주택을 사기 위해 내가 대출을 받을 때는 정부의 각종 대출 규제가 작동하지만 전세를 맞춰놓고 집을 살 경우 세입자의 신용이 전세자금 대출로 활용되기에 정부의 대출 규제가 사실상 작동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대출 규제에도 불구하고 집값이 오르는 이유죠. 따라서 유동성 규제로 집값을 잡으려면 신용의 흐름 전체를 통제해야 하고 이 말은 전세자금 대출을 차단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정부의 임대차 3법 규제로 전세 공급이 부족해 전세값이 폭등하는 마당에 서민의 전세자금 대출까지 금지하면 정부의 지지율은 붕괴를 면하지 못할 겁니다. 따라서 정부가 전세자금 대출이라는 신용까지 통제하는 것은 불가능하죠. 그리고 공급이 부족해 전세가 품귀 현상을 빚는 국면에서는 전세 가격이 상승해도 전세자금 대출이 그만큼 더 늘어나 전세가를 충당할 수 있죠. 결국 전세입자의 신용을 통한 통화량의 팽창이 전세가 상승을 강화하는 셈이 됩니다. 결국 아무리 매수인의 신용을 차단한다 하더라도 전세입자의 신용을 통한 통화량 팽창을 막는 것은 불가능하기에 전세자금 대출을 통한 통화량의 증가는 전세금에 충당되어 전세가격의 상승을 이끌고 실거주 가치인 전세가격 상승은 매매가격의 상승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처럼 세입자를 통한 통화량 팽창이라는 신용창조 시스템의 매크로 요인과 정부의 잘못된 정책으로 인한 공급 부족이라는 수급 요인이 합쳐진 작품이 내년에 본격적으로 펼쳐지게 될 겁니다. 따라서 정부가 매수자의 신용대출을 아무리 통제한다고 해도 2021년 집값 상승은 불가피한 것이죠. 임대차 3법을 원점으로 돌리고 규제를 풀어 민간 공급을 확대하는 것 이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앙은행의 통화 공급에서 시작된 시중은행의 신용창조 원리를 여러분이 이해했다면 이제 시중은행의 통화를 공급하는 주체를 중앙은행에서 여러분으로 바꿔볼 수 있을 겁니다. 지난 시간에는 중앙은행이 시중은행의 본원 통화를 공급한 사례가 어떻게 신용화폐의 팽창으로 이어지는지를 설명했죠. 하지만 시중은행의 통화를 공급하는 주체는 중앙은행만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도 시중은행의 통화를 공급하고 있죠. 여러분이 일해서 번 돈을 은행에 저축하는 행위를 통해 말입니다. 중앙은행의 위치를 이제 여러분으로 바꿔보죠. 여러분이 일해서 번 돈을 경제학적으로는 본원소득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근로소득으로 현금을 받아 시중은행에 저축하며 은행 시스템에 본원 통화를 공급하죠.
이제 시중은행은 여러분의 저축으로 신용을 창조할 수 있는 현금이 생겼습니다. 따라서 은행들은 지난 시간 살펴본 신용창조 메커니즘에 따라 대출을 시작하게 되죠. 은행은 고객의 지급 요구에 응하기 위한 지급준비금을 남겨놓고 나머지 금액을 모두 대출할 수 있습니다. 은행 예금 중 보관해야 하는 지급준비금의 비율인 지급준비율이 10%일 경우 은행들의 신용창조의 과정이 반복되며 여러분이 예금한 1억 원은 10억 원으로 팽창해 시중에 풀리게 됩니다. 여러분의 본원소득 저축으로 은행들이 보유한 통화가 늘어났기에 은행들은 대출을 통해 신용통화라는 사이버머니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렇습니다. 통화량이 늘어나면 자산의 가격이 올라가게 되죠. 따라서 여러분이 저축을 하면 할수록 신용창조를 통한 통화량은 늘어나고 자산의 가격과 집값은 올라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저축이 집값을 올리는 경제학적 원리죠. 여러분이 저축을 통해 은행의 본원 통화량을 쌓아놓아야 은행은 신용을 통해 시중의 신용통화량을 팽창시킬 수 있는 겁니다. 집값을 올리는 유동성의 원인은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여러분의 저축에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물건과 자산의 가격이 올라가는 인플레이션은 여러분이 저축으로 가진 현금의 구매력을 떨어뜨려 여러분을 더욱 가난하게 만듭니다. 그럼에도 직장인 설문조사에 따르면 무려 63.1%가 재테크 수단으로 예적금을 택하는 안타까운 현실을 마주하게 되죠. 여러분은 은행이자로 재산을 늘리기 위해 저축을 했지만 실은 남 좋은 일을 하면서 현금의 구매력 상실이라는 피해자가 되고 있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금융지식과 금융교육의 부재가 초래하는 비극적인 결과죠. 많은 사람들이 질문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실물 경제는 침체되어 있고 내 수입이 달라진 것이 없는데 어떻게 이토록 많은 통화량의 유동성이 생겼냐고 말입니다. 유동성 팽창의 비밀은 바로 은행의 신용창조 시스템에 있던 겁니다. 한편 본원 통화를 공급하는 것은 중앙은행만이 아니죠. 신도시로 인해 내년에 풀릴 토지보상금은 50조 원이 넘습니다. 과거 노무현 정부의 예에 따르면 수도권 보상금의 80% 이상이 다시 부동산으로 유입되며 집값 상승을 이끌었죠. 또 코로나로 인해 가계와 기업, 산업으로 직접 주입되는 현금은 어디로 갈까요? 여러분이 지출해야 할 돈 100만 원이 정부의 보조금을 받아 지출되었다면 지출하지 않은 100만 원은 은행으로 들어가겠죠. 정부의 보조금으로 인해 지출하지 않게 된 돈은 결국 은행으로 유입되어 은행 예금은 사상 최대가 되고 이는 은행의 신용창조 시스템이 작동하는 원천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지난 영상에서 시중은행을 통해 신용통화가 얼마나 팽창될 수 있는지를 공식으로 말씀드렸죠. 1 나누기 지급준비율만큼의 통화량을 신용 시스템으로 증가시킬 수 있다고 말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은행의 법정 지급준비율은 7%입니다. 따라서 은행에 유입된 예금으로 증가시킬 수 있는 신용통화의 양은 1 나누기 0.07을 해보면 되죠. 본원통화 대비 약 14.28배의 신용통화를 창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근로를 통해 얻은 본원소득 1억 원을 은행에 예금하면 약 14억 원의 신용통화가 시중에 유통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가진 돈은 1억 원이지만 그것을 예금하는 순간 신용화폐 금융 시스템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14억의 돈을 공급받을 수 있게 되고 시중 유동성은 본원통화 대비 14배 이상으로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이 예금을 하면 할수록 유동성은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고 이렇게 늘어난 통화량은 자산의 가격과 재화의 가격을 상승시키는 인플레이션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자본주의 신용 시스템을 올바로 이해하는 자가 역사적으로 자산시장의 승자가 되어왔죠. 대공황을 극복한 경제학의 대가 케인즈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플레이션은 부를 저축한 사람에게서 대출을 받은 사람에게 이전시킨다. 여러분이 예금을 하고 전세를 사는 선택을 하면 그것은 곧 다른 사람의 신용 시스템과 사적 금융 시스템에 여러분이 자금을 공급하며 집값을 상승시킨다는 불편한 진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진실은 불편하고 아프지만 여러분이 불편하고 아픈 신용화폐의 진실을 하루속히 깨달아야 가재, 붕어, 개구리로 임대주택에 살며 행복하라는 이념주의자들의 세뇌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자유지성은 여러분이 영구 임대주택에서 행복할 수 있다는 이념주의자들의 거짓 선동을 끊어내고 그들이 당신의 삶을 책임져준다는 계획경제의 삶에서 속히 해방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책임진다는 당신의 삶은 가재, 붕어, 개구리로 개천에서 뒹구는 가난과 노예의 삶일 뿐이죠. 자유지성은 폭락론자와 이념정치인들의 세뇌에 사로잡혀 여러분이 은행의 신용창조 시스템에 이용당하고 자산 인플레이션에 희생당하기를 결코 바라지 않습니다. 자유지성은 여러분 모두가 자본주의 신용화폐 시스템을 이용하는 경제적 지혜를 통해 부를 이루고 시장을 이기는 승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